축구선수 박지성, 범죄심리학자 표창원, 박지선, 작곡가 이루마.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영국유학파. 모두 영국대학교를 다녔었는데요. 영국유학 출신 유명인들은 과연 어느 대학교를 선택했을까요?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선수라고 말할 수 있는 박지성. 은퇴 후 축구 행정가가 되고 싶었던 그는 피파 마스터 코스에 입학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영국, 이탈리아, 스위스를 이동하며 스포츠 인문학, 스포츠 경영, 스포츠 법률을 공부하는 과정인데요. 이때 박지성은 영국 드몽포트대학교 스포츠 매니지먼트 과정을 밟게 됩니다. 영국은 스포츠로 아주 유명하고 역사가 깊은 나라인데요. 드몽포트대가 있는 레스터 옆 동네 코벤트리에도 스포츠로 아주 유명한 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코벤트리대학교. 코벤트리대학교의 스포츠 경영학과는 팔 년 연속 영국 일 위를 차지하여 많은 학생들이 선망하는 학과입니다. 실제로 디지틀조선일보국제교육센터 수료생들은 코벤트리대 스포츠 경영학과에 많이 진학하고 있습니다. 박지성이 진학한 드몽포트 대학은 학생 취업 서포트 영국 최고의 대학으로 선정된 영국 명문대학교입니다. 드몽포트 대학은 디자인, 약대로도 아주 유명해요. 세계적인 디자이너 지미추가 특임 교수로 활동하여 영국 대학 중 유일하게 지미추 인턴십을 제공할 뿐더러 패션 디자인, 패션 마케팅, 신발 디자인, 속옷 디자인 등 전문적이고 특화된 디자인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백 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약학대학은 이천만 원 초중반대의 학비로 타 영국 대학보다 상당히 저렴하게 학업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광고 마케팅학과, 화장품 제약과 등 다양한 전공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매체에 자주 나와 익숙한 범죄심리학자 표창원. 그는 어렸을 때부터 코난 도일의 추리소설을 좋아했는데요. 결국 코난 도일의 고향 영국으로 유학을 결정했습니다. 표창원은 영국 엑시터대학교 경찰학에서 석박사학위를 모두 취득 후 한국에 돌아와 경찰관, 경찰대학 교수, 프로파일러 등 경찰학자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표창원이 졸업한 엑시터대학교는 세계 상위 일 퍼센트의 명문대학교이며 경영학, 심리학, 금융회계, 생물학, 공학 등이 유명합니다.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의 많은 수료생들이 수능 내신 없이 엑시터대학교에 진학하고 있습니다. 표창원과 함께 범죄심리학에서 이름을 날리는 박지선 교수. 티비 프로그램에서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박지선 교수는 원래 처음 영어 교육과에 입학했으나 심리학을 복수 전공하면서 범죄심리에 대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학사 졸업 후 영국으로 떠나 영국 리버풀 대학교 수사심리학과에서 석사 과정을 이수했죠. 이처럼 영국은 범죄수사를 공부하기에 좋은 나라입니다. 리버풀 대학교가 있는 영국 리버풀은 세계적인 팝그룹 비틀즈의 고향으로 매년 수백만 명이 방문하는 영국의 문화 관광도시입니다. 특히 스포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리버풀 에프씨의 연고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리버풀에는 박지성 교수가 졸업한 리버풀대뿐만 아니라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와 협약을 맺어 수능 내신 없이 진학할 수 있는 세계 상위 이 퍼센트 리버풀존무어스대학교도 있습니다. Kiss the Rain, Maybe 등 한국인이라면 꼭 들어봤을 클래식 작곡가 이루마. 그는 어릴 때 영국으로 이주한 영국 시민권자였습니다. 영국에서 음악 공부를 하며 명문대학교 킹스칼리지 런던에 진학했는데요. 그 후 다양한 음악 활동으로 우리에게 많은 노래를 들려주었습니다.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에도 킹스칼리지 런던대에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사 대 대통령이었던 윤보선 전 대통령은 삼일운동 직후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에서 최연소 의원으로 활동하던 중 선배 독립운동가의 권유로 영국으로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에든버러 대학교 고고학 학사학위를 취득하여 영국 유학파가 되었죠. 그 시대 영국 유학이라니 대단하죠.
갤럭시 신화의 중심이었던 고동진 삼성전자 전 사장. 그는 삼성전자 입사 후 영국 서식스대학교 기술정책학과 석사과정을 밟았습니다. 영국에서 학업하며 영어 실력과 전공 기술을 발전시켜 졸업 후 삼성전자 유럽연구소장을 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서식스대학교는 세계 상위 일 퍼센트로 국제관계학과, 국제개발학과, 기술정책학과 분야에서 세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는 서식스대학교와 공식 협약을 체결하여 수능 내신 없이 진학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다시 유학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진 요즘, 그 중에서도 영국 유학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유명인들도 많이 진학한 영국대학교, 왜 영국으로 가는 걸까요? 역사 깊은 대학, 높은 교육 수준. 아주 오래전부터 역사가 이어져 온 영국의 대학들은 상당히 높은 교육 수준으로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보통 교양 과정이 있는 타 국가의 대학들과 달리 영국 대학은 전공 과목을 집중하여 가르칩니다. 아주 다양하고 세세하게 나뉜 학과로 정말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 영국 유학하면 엄청 비쌀 것 같고 부자들만 갈 것 같나요? 완전 오해입니다. 오히려 타 국가 유학이 더 비쌀 수 있습니다. 영국 대학은 삼 년제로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기간이 짧아 비용도 상대적으로 덜 들게 됩니다. 미국 대학은 순수학비만 일 년에 사천에서 육천만 원, 졸업까지는 일억 육천에서 이억 사천만 원까지 드는 반면 영국의 국립대학들은 일 년 평균 이천에서 삼천만 원, 졸업까지 육천에서 구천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미국보다 훨씬 저렴한 걸 볼 수 있죠. 또한 런던을 제외한 주변 도시들은 물가가 한국과 비슷하거나 더 저렴한 경우도 있습니다. 낮은 한국인 비율, 다양한 유학생 국적 비율. 미국, 캐나다, 호주에 비해 영국은 한국인 비율이 현저히 낮아서 영어를 배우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백사십여 개국의 유학생들과 교류관계를 맺어 넓은 인맥도 쌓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전한 교육 환경. 신사의 나라답게 영국은 총기 소유, 인종차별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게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죠. 디지틀조선일보국제교육센터 영국 국립대학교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서 수능 내신 없이 영국 명문대학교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영국과 한국은 일 년의 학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국 학생이 영국 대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는 파운데이션 과정이 필수인데요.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에서는 파운데이션과 영어 수업을 함께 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이 절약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수료생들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협약대를 포함하여 서른 개의 영국 대학교에 졸업, 합격했습니다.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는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입학생을 모집 중인데요. 아래 조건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영국 유학은 디지틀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 다음에 더 좋은 영국 유학 정보로 찾아올게요.